풍성한교회 유년부 3학년 강무원입니다. 저는 5살 때 엄마를 따라 교회에 왔습니다. 처음에는 교회 친구들도 낯설고 교회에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교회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있을 때 교회 선생님이 저에게 먼저 다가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를 챙겨주시고 보살펴 주셨습니다. 저는 선생님 덕분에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교회에 오는 것이 좋았습니다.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어서 교회에 오는 금요일과 일요일이 항상 기다려졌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이 되면서 유년부에 올라왔습니다. 유년부에 올라와서 처음으로 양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지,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달리셔야 하셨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었는데 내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위해서, 구원받게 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 죽으셔야만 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받으면서 그동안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큐티에 대해서 배우면서 말씀도 더 많이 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에 감사했고 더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잠을 잘 때 악몽을 많이 꾸게 된 적이 있습니다. 악몽을 꾸어서 잠자는 것이 두렵고 힘들었습니다. 엄마에게 기도 부탁드리고 나눔 시간에 선생님들과 양육반 친구들에게도 기도 제목을 냈습니다. 선생님과 친구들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지금은 한 번도 악몽을 꾸지 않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팔이 많이 부어서 매일 자는 밤에 붕대를 감고 자는 엄마를 보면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형아들과 저는 하나님께 엄마의 팔이 빨리 나을 수 있도록 기도드렸습니다. 엄마의 팔이 조금씩 나아지게 되어 지금은 매주 3번 정도만 붕대를 감고 있습니다. 엄마의 팔이 나을 수 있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에 되면 우리 집에서는 해피키즈를 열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는 바이러스 때문에 친구들과 모여서 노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집에 친구들을 초대해서 해피키즈를 여는 것이 걱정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걱정하고 염려했던 것과는 달리 하나님께 많은 친구들과 형 누나까지 16명을 해피키즈에 오게 해주셨습니다. 나는 걱정했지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것이 너무 기뻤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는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해피키즈의 친구를 초대해야 하는데 새로 이사 간 동네에는 친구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어떻게 친구들을 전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전에 함께 태권도에 다녔던 친구 가족을 만나게 해주셔서 그 친구와 형아까지 해피키즈에 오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학교 같은 반 친구들과 좋은 관계 맺게 해주셔서 6명의 친구와 그 동생들까지 해피키즈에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해피키즈에 온 친구들 중에 3명의 친구가 우리 교회에 등록하였습니다. 그중 한 친구는 해피키즈를 시작하려고 하니 방으로 들어가서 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기도하고 친구와 이야기도 많이 하고 함께 우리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는 해피키즈 시간이 되면 일찍 우리 집에 와서 자리에 앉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엄마에게 해피키즈 자랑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친구는 지금은 혼자 오지만 친구 형아도 함께 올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는 평소에 나를 제일 힘들게 하던 친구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친구가 해피키즈에 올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그 친구를 위해 기도드렸더니 그 친구는 해피키즈에 나오게 되었고 교회에 잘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해피키즈를 열심히 하고 전도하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좋습니다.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어서 좋고 풋살장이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축구를 마음껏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우리 교회를 친구들에게 자랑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은 우리 가족 중 아빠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가 교회에 함께 나와 예배드리는 것이 저의 큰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으니 언젠간 될지는 알 수 없지만 꼭 아빠가 교회에 나와 함께 저녁 예배까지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친구들을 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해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를 하나님 믿게 해주시고 행복하다고 느끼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